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씨 이백 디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육만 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컨디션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오 점 오육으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다음 이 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육 점 삼일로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고요. 후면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브이쿨 썬팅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내부 공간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도 잘 해주셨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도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육만 사천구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실게요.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핸들 왼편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운전석에 전동 메모리 시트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살펴볼게요. 썬루프 있고요. 작동 굉장히 잘 됩니다. 그 앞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내려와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보조키까지 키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토 스탑 버튼 있고 주행모드 조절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넓고요. 보시면 시가잭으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시트 컨디션 살펴볼게요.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냉각수 육안으로 봤을 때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엔진 쪽 살펴볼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씨 이백 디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